아니, 내가 트랜스젠더바 웨이터 할 때였어. 근데 웨이터를 할 때였는데 사장이 또라이야. 왜냐면은 왜 또라이냐면은 사장이 술 먹고 집에 가면 웨이터한테 전화를 걸어. 나한테. 전화해서 존나 욕을 해. 그냥 이유 없이 씨발 새끼야, 이 족같은 새끼야, 개새끼야, 씨발 새끼야 이래놓고 다음날 출근하면 삼촌 어제 미안했어요 이러면서 넘어가. 근데 이게 한 번이면 만족을 하는데 맨날 이지랄 하는 거야. 술만 취하면 나한테 전화해갖고 개새끼야, 씨발 새끼야, 씨발 새끼야 막 이러는 거야. 응, 욕바지 무녀가 된 거야 진짜. 욕바지 무녀가. 그래갖고 너무 재수가 없는 거야. 그래서 내가 아는 누나가 있었는데 아는 누나가 가게를 옮길 생각이래. 그래서 아는 누나가 가게를 옮길 생각인데 거기도 웨이터가 비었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너가 와서 일해라 이러는 거야. 그래갖고 너무 잘 됐잖아. 그래갖고 옮겼어. 별 얘기도 아니야. 옮겼어. 그랬더니 이제 전화가 안 오더라. 거기도 당황을 했는지. 근데 이제 거기 옛날에 그 욕하던 사장네의 사장인가 마담인가 전화가 왔어. 전화 와갖고 여기에 잠깐 들려달라는 거야. 그래서 내가 갔어. 그랬더니 쥐가 죽었는데 죽은 쥐를 처리해달래. 그리고 아니 근데 내가 너무 어이가 없는 게 나는 다른 가게 식구인데 거기 가서 나한테 욕하던 년 밑에서 내가 쥐를 청소를 내가 왜 해줘야 되냐고, 죽은 쥐를 내가 왜 청소해줘야 되냐면서 내가 이 얘기를 하려다가 아우 그냥 딱 한 거야. 그래갖고 검은 비닐봉다리에 죽은 쥐 넣고 그냥 밖에다가 던져놨어. 그랬더니 삼촌 고마워 이래서 내가 웬 삼촌? 내가 이랬어. 그랬더니 응? 응? 이러는 거야. 그래갖고 당신네 가게 삼촌 아니니까 부르지 마세요. 내가 이지랄하고 가게로 다시 돌아갔다니까. 가게로 돌아가니까 누나들이 막 난리가 난 거야. 쥐를 왜 처리해줘? 그냥 지들끼리 냅두라고 그러지. 막 이러는 거야. 그래갖고 내가 아 나도 아 그럴 걸 그랬나? 그게 맞는 건가? 내가 생각해보니까 그런 거 같기도 하고 막 이러는 거야. 그래서 내가 음, 아 그래갖고 내가 너무 답답한 거야. 너무 답답한 거야. 그래서 내가 아우 쥐를 왜 치워줘갖고 난리를 폈는가? 내가 쥐를 왜 청소해줬는가? 막 자괴감이 드는 거야. 그래도 이제는 뭐 남남이니까 마지막으로 해줄 거 해줬다라고 생각하고 마무리를 지었는데 문제는 뭐냐면 그 술 취하면은 막 전화로 욕하는 그 사장님 있지? 응. 돈 1만 원도 안 챙겨줬어. 그래서 내가 그 가게를 그 전화를 진짜 그 후에도 이제 전화를 이제 안 하고 있었어. 그래갖고 이제 전화를 와도 안 받고 와도 안 받고 와도 안 받고 그랬는데 한 달 정도 지났을까? 내가 모르는 전화번호로 전화가 온 거야. 그 가게에서 일하는데. 그래서 전화해서 받았더니 너 왜 내 전화 안 받아? 막 이러는 거야. 그래서 내가 웬 전화요? 이랬더니 누구세요? 내가 그랬더니 그 가게의 사장인 거야. 매니저 없나요? 음. 그러는 거야. 어? 왜 내 전화 안 받아? 이러는 거야. 그래서 내가 뭐지? 전화를 왜 받으라고 하지? 그냥 그런 생각이 났어. 그래갖고 이제 그러니까 전화를 받았어. 미안해. 흐름이 끊겨갖고 미안해요. 내가 전화를 받았어. 받았더니 이제 왜 전화를 왜 안 받아? 막 이러는 거야. 그래서 내가 누구세요? 그랬더니 그전 가게 사장이래. 그랬더니 막 나보고 막 씹새끼 개새끼 씹새끼 개새끼 씨발로 막 이러는 거야. 그래서 내가 찾아가갖고 내가 전화로 내일 가게 찾아갈 테니까 똑같이 얘기해라. 이 씨발년아 내가 이러고 전화를 껐어. 어, 어. 이 씨발년아 너 내일 가게 가서 내가 너 얼굴 보면서 내가 욕해줄 테니까 기다려. 이 씨발년아 이 족같은 년아 내가 이러고 전화를 끊었어. 그래갖고 다음날이 됐어. 다음날 가갖고 출근 시간 때 그 가게를 찾아갔어. 그랬더니 내가 사장이 나한테 내 눈을 못 마주치는 거야. 그래서 내가 앉아갖고 이 씨발년아 따귀 한 대 때려줘 이 개새끼야 이 씨발년아 내가 이 지랄을 했어. 내가 진짜 이렇게 얘기했어. 따귀 한 대 때려줘 이 씨발년아. 어? 두들겨 맞고 싶어? 내가 만만해 이 개새끼야? 어? 사람 우습게 보니까 내가 맨날 웃으니까 우습게 보이지 씨발년아 내가 이랬어. 그랬더니 삼촌 욕은 하지 말고 이러는 거야. 그래서 내가 누가 네 삼촌이야 이 개새끼야. 새로운 웨이터한테나 삼촌 삼촌 거려 이 씨발년아. 니랑 나랑 나이 차가 몇 살인데 미친년아. 어? 정신 똑바로 하고 살아 이 개새끼야 이러고 내가 나왔잖니. 나와갖고 다시 가게 출근을 했는데 아, 가는 날이 장날이라고 또 이제 가게에서 싸움이 나는 거야. 아가씨들끼리 머리끄댕이 잡고 싸움이 나는 거야. 그래갖고 이제 말리는데 어떤 누나가 나를 이렇게 밀쳐갖고 부딪혔는데 머리를 이렇게 세게 콱 맞은 거야 내가. 그래갖고 그 머리를 세게 콱 맞아가지고 아 내가 진짜 너무 열받아갖고 아 내가 막 눈물이 다 나는 거야. 내가 아 씨발 내가 뭘 잘못했다고 지랄이야 이러면서 내가 막 눈물을 흘리니까 누나들끼리 머리끄댕이 잡고 싸웠을 때 아가씨들끼리도 싸워. 현피 신청. 진짜 현피 신청이야. 머리끄댕이 잡고 있다가 내가 우니까 누나들이 멈춘 거야. 그래갖고 이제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이러는 거야. 안 싸우는 누나들끼리 와갖고 왜 그래 왜 그래 이랬더니 아니 오늘 하루 왜 종일 왜 족같은 일밖에 안 생기냐고 내가 이러니까 누나들이 그 머리끄댕이 잡고 싸웠던 누나들끼리도 이제 아, 어, 이제 그렇게 된 거야. 이제 그 뭐라고 해야 될까? 말려진 거야 이제. 내가 울어갖고 누나들끼리 싸움이 말라진 거야. 말려진 거야. 그래갖고 뭐 어떻게 그 상황에서 이제 해피 해피하게 넘어가야지 해서 누나들이는 왜 싸웠어요? 그랬더니 싸운 이유가 서로 서로 뒷담화를 깠대. 이 누나 A 누나랑 B 누나랑 가게 안에서 일 못한다고 서로 씹고 뒤에서 막 그러고 이간질하고 칸타마냥 막 이간질하고 막 그랬대. 그래갖고 음 그래갖고 싸웠다라는 거야. 그래서 내가 누나들 화해해요 이래갖고 알겠어 화해할게 이랬지. 그래갖고 이제 가게가 이제 조용히 넘어가나 싶었던데 꼭 이런 날이 장날이라고 또 손님이 대박이 터진 거야. 원래 하루에 두 팀, 세 팀 오면은 남겨 먹거든요. 트젠바는. 왜냐면은 70, 70, 70 이렇게 해도 210만 원이니까 하루 매출이. 근데 그날 손님이 9팀이 온 거야. 9팀이 온 거야. 9팀. 존나 바쁜 거야 또. 막 슬퍼할 생각도 없이 너무 바쁜 거야. 그래갖고 이제 다 끝내고 청소까지 다 끝내고 이제 아 가야지 하고 있는데 누나들이 전화가 오는 거야. 그래서 내가 삼촌 호빠에 있는데 삼촌도 놀러 올래? 이래갖고 내가 갔어. 가서 내가 20분 있다가 나왔다? 나왔는데 다음날 되니까 호- 삼촌도 호빠 갔으니까 돈 내야지 15만 원 줘 이지랄 하는 거야. 나 호빠 20분 앉아있다 갔는데. 그래서 내가 얘기를 했어. 누나 나 어제 20분 있다 갔어요. 그래서 그랬는데 그래도 돈은 엠빵 해야지. 20분 있건 30분 있건 돈은 엠빵 해야지 이러는 거야. 그래서 내가 아 진짜 이 가게도 아니다 이래갖고 거기 돈 15만 원 주고 가게를 또 옮겼어. 음. 가게를 또 옮겼어. 음. 그랬더니 거기 가게 사장님은 친절하시더라고.